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귀엽게.
하 이슈 카슈.
안녕하세요, 카슈입니다. 자, 오늘은 전에 제가 실패 봤었던 자, 도어 라이트, 전에 알리 제품으로 구매했다가 완전히 어, 완전 구형용으로 제가 받았거든요. 저한테 맞지 않는 사이즈. 그걸 받아가지고 환불을 받았죠. 근데 이거를 반품을 보내려고 해도 그냥 판매자가 답변을 안 줘요. 지금 벌써 세 달 정도가 지났거든요, 받은 지. 근데도 아직도 답변이 없어가지고 지금 그냥 냅두고 있는데, 일단 비교 한번 해보려고요. 오늘 이거는 국내에서 판매하는 업체인데요. 팔 케이 버전인데 음, 이 제품하고 한번 비교 한번 해보려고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은 걸로 구매를 했어요. 전에, 어, 전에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오십 주년 버전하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엠트랙이라고 이렇게 스티커까지 붙여가지고 나오고요. 아마도 이것도 아마 Made in China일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Made in China고요. 도구도 주네요. 이거 금액은 요거, 네, 요거 두 개, 두 세트에 요거 하나 가격보다 얘가 조금 더 비쌉니다. 한 몇천 원 더, 정도 더 비싼데 착용해보고 잘 맞으면은 되겠죠. 자, 제품 보시면 오, 완전히 사이즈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죠? 전에 제 거 영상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짧지가 않고 이렇게 길었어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잭도 달랐고요. 한번 개봉을 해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과 이거 알리, 그 저한테 맞지 않는 제품이었죠. 요거 완전히 다르죠. 그쵸? 완전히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그때 봤을 때 요거 사이즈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또 다른 케이블이 있긴 하네요. 설명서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근데 어떤 게 left고 어떤 게 라이트인지 친절하게 여기는 스티커까지 붙여줬네요. 네, left, right. 자, 일반, 일반 사이즈에서 이걸로 교체할 겁니다. 이 정도 두껍죠? Left. Wow. 이렇게 됐네. 자, 이렇게 꽂는 게 맞는 거겠죠? 그죠? 근데 지금, 지금 꽂은 게 제가 꽂은 게 운전석인데 R로 꽂아야 되는 거네요. 네. 그래서 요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저 장착하고. 자, 어떤 것 같습니까? 예쁘죠? 자, 다음 동일하게 얘도 R, R로 꽂아야 되겠죠? 자, 이렇게 꽂았을 때 딱 탈 때 이쪽 방향, 네, 딱 원하는, 제가 원하는 스타일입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죠? 자, M 트랙. 이게 M 트랙 버전 BMW 오십 주년 기념.
자, 운전석. 자, 운전석 뒤 후방. 엄청 마음에 듭니다. 자, 이거 몇 분 안 걸립니다. 작업하는 거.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예쁘지?
뭐야?
앞에서 봐봐라. 짜자잔.
우와. 오! 이게 뭐야, 신기해.
예쁘지?
어디서 나오는 거야?
<laughs> 문 밑에서 요거 달아놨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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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응.
이야.
오, 신기해.
하, 이슈, 카슈.